이 새벽에 주 앞에 나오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찬송가 40장, 찬송가 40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으로 보답할 수 없는 큰 사랑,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형제 자매 모두 함께 모여 찬송해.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여 크게 찬송 부르며 밝고 거룩한 길로 기쁨으로 나아가 주의 보좌 앞으로 속히 들어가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우리 받은 주님 은혜 한량없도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기쁜 찬송 부르면서 천국 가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여 크게 찬송 부르며 밝고 거룩한 길로 기쁨으로 나아가 주의 보좌 앞으로 속히 들어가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잠시 후에 우리 모두 주를 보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영광스런 보좌 위에 거룩하신 주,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여 크게 찬송 부르며 밝고 거룩한 길로 기쁨으로 나아가 주의 보좌 앞으로 속히 들어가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만국 백성 천국에서 소리 높여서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영원토록 주의 공로 찬양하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여 크게 찬송 부르며 밝고 거룩한 길로 기쁨으로 나아가 주의 보좌 앞으로 속히 들어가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63장, 이사야 63장 1절부터 6절입니다. 구약성경 1043페이지 이사야 63장 1절부터 6절입니다.
이사야 63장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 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에돔에서 오는 이 누구며 붉은 옷을 입고 보스라에서 오는 이 누구냐? 그의 화려한 의복 큰 능력으로 걷는 이가 누구냐? 그는 나이니 공의를 말하는 이요 구원하는 능력을 가진 이니라. 어찌하여 네 의복이 붉으며 네 옷이 포도즙 틀을 밟는 자 같으냐? 만민 가운데 나와 함께한 자가 없이 내가 홀로 포도주 틀을 받았는데 내가 노함으로 말미암아 무리를 밟았고 분함으로 말미암아 짓밟았으므로 그들의 선혈이 내 옷에 튀어 내 의복을 다 더럽혔음이니 이는 내 원수 갚는 날이 내 마음에 있고 내가 구속할 해가 왔으나 내가 본즉 도와주는 자도 없고 붙들어주는 자도 없으므로 이상하게 여겨 내 팔이 나를 구원하며 내 분이 나를 붙들었음이라. 내가 노함으로 말미암아 만민을 밟았으며 내가 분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취하게 하고 그들의 선혈이 땅에 떨어지게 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특별히 하나님께서 에돔 족속을 대표로 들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심판하여 주시는지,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주시는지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1절에 보니까 에돔에서 오는 이가 누구냐 이렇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에돔은 이스라엘의 본래 이름 야곱의 형 에서의 후손들입니다. 자, 이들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려움을 겪을 때에 도와줄 생각을 하지 않고 옆에서 빈정대며 오히려 공격하고 약올렸던 그러한 민족들인데요. 그 에돔을 향하여 하나님이 지금 벌을 내리신다고 합니다. 붉은 옷을 입고 보스라에서 오는 이가 누구냐 그랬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이 에돔의 수도였던 보스라에서부터 하나님이 지금 심판을 하고 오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화려한 의복과 큰 능력으로 걸어오시는데 하나님께서 얼마나 강력하신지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 앞에 에돔 족속이 아무 힘을 쓰지 못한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2절에 보니까 어찌하여 네 의복이 붉으며 네 옷이 포도즙 틀을 밟는 자 같으냐. 사실 이 지역에 지금 포도즙에 대해서 어떤 포도주나 이런 것이 많은 지역이기 때문에 붉은색을 띠고 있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중적인 의미입니다. 포도주가 많이 있기 때문에 포도 때문에 붉다라는 말도 있지만 3절에 보니까 이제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벌을 내리실 때에 자, 이들이 피를 흘리면서 그 피의 색깔이 또 빨간색이기 때문에 역시 붉다고 하는 표현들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에돔에 대해서 벌을 내리셔서 저들의 피가 다 옷에 튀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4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원수 갚는 날, 내 원수 갚는 날 그랬는데요. 다른 번역에 의하면 내 백성의 원수 갚는 날이 왔다.
그리고 내가 구한다, 구속한다 했는데 그들로부터 구속해낸다. 이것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금 친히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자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마치 아이가 있을 때 옆에 든든한 부모가 온 것처럼 남유다 백성들 너무도 좀 초라해 보이고 아무 힘이 없어 보이지만 하나님이 옆에 달려오셔서 든든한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에돔이 오늘 손을 쓸 수 없다. 너무 초라하다 그 얘기입니다. 6절에 보니까 내가 노함으로 말미암아 만민을 밟는다. 결국 하나님께서 오늘 남유다 백성을 괴롭힌 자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심판을 내리신다. 하나님이 얼마나 강력하게 이들을 심판하시는지 그들의 선혈이 땅에 쏟아진다. 이것은 하나님 무서운 심판이 있다는 그런 뜻입니다. 내용 관찰을 보시면 첫째, 이사야는 에돔에서 보스라에서 오시는 이를 어떤 분으로 소개합니까? 1절에 보니까 붉은 옷을 입고 그리고 화려한 의복을 입고 큰 능력으로 걷는다. 공의를 말한다. 구원하는 능력을 가졌다. 이것은 결국 하나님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를 보면 에돔에서 오시는 분의 옷이 포도즙 틀을 밟은 것처럼 붉은 이유는 무엇입니까? 3절과 6절에 보면은 결국 하나님께서 이들을 심판하시기 때문에 잔혹한 무서운 심판이 있어서 이들이 피를 흘려서 피가 튀어서 바로 옷 색깔이 붉게 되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를 보면 이사야는 왜 세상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 한 분뿐임을 강조합니까? 오늘 본문에 지금 에돔에 대한 심판을 집행하시는 장면이 등장하는데요. 유다는 지금 매우 초라한데 매우 좀 연약한 모습입니다. 마치 에돔이 유다를 괴롭힌 것처럼 되었을 때 객관적으로 유다보다 지금 에돔이 훨씬 더 강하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세상을 주관하는 분이 안 계시다면 양육강식의 방식에 의해서 에돔이 영원토록 유다를 괴롭혀야 됐는데 오늘 보면은 에돔 위에 하나님이 계시다. 그 어떤 강대국보다도 위에 하나님이 계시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세상 만물을 다 보시면서 모든 나라를 지배하시고 통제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세상을 주관하신다. 그 외에는 다른 신이 없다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는 이 땅을 살면서 사람들끼리 모여 사는 것 같지만 사람들 위에 하나님이 계시다. 어떤 역사적인 절대 강대국이 있어도 그 위에 하나님이 계시다. 그래서 오늘 본문 당시에 바벨론, 페르시아로 이어지는 모든 이러한 대제국들의 역사도 하나님이 주관하신다. 이 말씀 우리 삶에 묵상을 해보면 오늘날 저희가 사는 세상에 그 위에 하나님이 항상 계심을 저희는 기억해야 합니다. 사람들 위에 하나님이 항상 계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사람들에게 때론 두렵기도 하고 좀 겁나기도 하고 불안하기도 하지만 그 위에 계신 하나님이 모든 걸 통치하신다는 걸 기억하면 오늘날 저희들의 마음에는 담대한 마음이 생깁니다. 사람보다 위에 계신 하나님이 늘 계시니까. 중간에 사람들은 늘 바뀌지만 하나님은 영원토록 바뀌지 않는 분이시기 때문에 아버지 하나님이 천지만물의 주관자이시다. 이 부분을 저희는 오늘 분명하게 알아야 합니다.
네 번째를 보면 유다를 대적한 악인 에돔이 하나님의 분노와 심판을 피할 수 없음을 볼 때 무엇을 느낍니까? 오늘 에돔은 유다 백성들 앞에서는 공포의 대상이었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오늘날 우리 인생 가운데도 내가 대단하게 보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니라는 걸 꼭 기억해야 합니다. 나를 향해서 함부로 말하고 무시하고 계속해서 나를 좀 힘들게 만드는 사람이 있어도 그 위에 하나님이 계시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이 그 위에 계심을 요즘 알고 있느냐, 내 위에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사느냐, 실제로 우리 마음에 이러한 믿음이 얼마나 있는가를 좀 돌아봐야 합니다. 우리는 능력도 부족하고 지혜도 부족하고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내 위에 있는 강자들을 내가 대적할 수 없지만 그 위에는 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의 이러한 분명한 담대함을 갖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내 위에 있는 사람들 위에 하나님이 또 계시다. 이런 걸 분명히 알게 되면 오늘도 우리가 너무 두려워하고 너무 약한 마음을 갖는 것을 우리가 오늘 내려놓아야 한다, 그 뜻입니다. 다섯 번째를 보면 내가 주님께 맡기지 않고 스스로 심판자가 되어 보복하려 했던 적이 있다면 언제입니까? 오늘도 죄악이 가득한 세상에서 홀로 싸우시는 주님의 편에 서기 위해서 무엇을 결단하겠습니까? 오늘 내 위에 심판자가 따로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중간에서 너무 나서거나 내가 하다가 안 되면 너무 실망하거나 자력 구제해 보려고 하거나 그럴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우리에게 든든한 부모님 같은 든든한 하나님이 계시고 내 삶을 계속 살펴보시기 때문에 낙심하지 않는 게 필요한데, 또 한 날도 하나님이 내 편이시기 때문에 오늘 내 안에 담대함을 가져야 합니다. 최근에 나를 괴롭혔던 사람, 최근 나를 힘들게 한 사람, 마음에 몇 달째 몇 년째 꾸준히 계속 내 앞에 있는 그 사람, 그 모든 사건들, 오늘 그것들보다 하나님이 그 위에서 그것들을 내려다보심을 오늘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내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맨 위에 계십니다. 하나님 맨 위에서 맨 밑에 있는 나를 향해서 하나님 살펴보십니다. 중간에 있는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늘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면서 주 안에서 강하고 담대한 마음으로 이 문제들을 바라볼 수 있고 이 문제들을 헤쳐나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남유다 백성들을 괴롭히며 조롱했던 그런 에돔 족속을 향하여 하나님이 나서셔서 모든 일을 주관하시고 해결하시고 에돔을 심판하시는 내용을 보았습니다. 오늘 유다 백성들은 에돔을 향해 감히 이렇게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일어나셔서 이 모든 일을 진행하시는데 오늘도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우주 만물의 주권자로 살아계심을 믿습니다. 내 위에 있는 사람들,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사람들, 앞으로 한동안 지켜봐야 되는데 때로 너무 마음이 상하고 무거운 마음을 가져야 되는데 오늘도 하나님이 내 위에 계시기 때문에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내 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 모든 상황들 거기에 우리가 오늘 겁을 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언젠가 에돔 족속을 심판하듯이 내 앞에 있는 사람들을 하나님이 벌하시고 모든 걸 평탄하게 하실 것을 믿고 강하고 담대하게 한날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 한날도 하나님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을 지켜주시고 어디에 있든지 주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매주 월요일마다 기도하는 100대 기도 제목은 교회 비전을 위해 기도합니다. 15번부터 28번까지 오늘 꼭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